반갑습니다. 한국에이아이투자센터 박태훈 전문가입니다. 어, 이날 외인의 매도세 반도체 대장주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에 집중됐던 시장이었는데, 반도체 주가 영향력이 어, 큰 만큼 코스피가 음봉 마감하면서 어, 반도체주의 반등 여부는 코스피 흐름에 있어 가장 중요한 변수로 체크되는 부분이니 어, 이 부분은 좀 더 세밀하게 체크드리면서 리딩 이어가도록 하겠고, 자 그리고 금일 시장은 이제 이차전지, 뭐 친환경 자동차, 뭐 자율주행 어, 섹터에 초점을 맞추고 전체적으로 수급 분위기가 형성되는 시장이기도 했습니다. 그럼 어떤 이슈로 인해서 이런 섹터들이 부각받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기사를 보시게 되면 애플카 실무진 극비리 방한 SK-LG 만나 어, K배터리 협업, 약간 이런 식으로 애플이 어, 자율주행차 출시에 도움될 신규 공급 업체와 사업 파트너를 모색하면서 어, 이제 애플카가 어, 극비리로 한국에 방문했는데, 여기서 한국의 에스케이이노베이션 그리고 엘지전자를 만났다고 합니다. 어, 미중 무역이 어, 갈수록 격화되면서 이제 애플이 한국 배터리 업체들과 협력을 타진하고 있는 것이라는 분석을 통해서 어, 이제 금일 시장 이차전지에 대한 수급폭이 전체적으로 몰려주었습니다. 그리고 어, 이미 어, 브이아이피 방에서는 에코프로, 코스모 신소재, 어, 상신 이디피 이렇게 이슈가 금일 이렇게 이슈가 뜨기 전 미리 선매집을 통해서 정확하게 에코프로는 추천가 대비 십오 퍼센트 이상, 어, 코, 코스모 신소재는 팔 퍼센트, 어, 상신 이디피 오 퍼센트 이상 시세 분출을 이끌어 주었죠. 어, 세 종목 모두 이차전지 관련주였는데 어, 종목에 대한 자세한 브리핑은 브이아이피방에서 말씀드렸으니까 참고하시길 바라겠고요. 어, 여기서 하나 더 이차전지에 대한 수급폭을 더욱 이끌어주는 이슈가 있었는데 어, 바로 어, 이 기사였죠. 미국 전기차 스타트업 리비안 어, 오조 원 들여서 제이 공장 짓는다. 어, 미국의 전기차 스타트업체인 리비안이 어, 이제 최소 오십억 달러, 약 오조 칠천구백억 원을 투자해서 어, 텍사스주 어, 포트워스 근처 공장 성립을 추진하고 있으면서 이제 바이든 행정부의 어, 친환경 자동차 인프라 구축과 더불어 산업의 발판을 마련하고 있는 모습으로 어, 이제 이에 따라 전기차 시장이 도래하게 되면 이차전지에 대한 수요는 폭증하게 될 테고, 이에 따른 산업 발전 핵심 요소 부각으로 인해서 이제 이차전지 섹터들의 수급폭이 체크되는 것이었습니다. 이제 여기서 제가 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어, 이제 사실 리딩을 진행할 때 다른 무료 리딩방에서도 어, 체크가 되고 있는 건데, 어떤 점이냐면 이제 수급 테마주라고 이슈가 뜬 이후 서둘러서 급하게 이차전지나 이제 뭐 친환경 자동차, 어, 수급 테마주들에 대한 종목을 추천하고 있던 부분이 어, 체크됐습니다. 어, 이제 투자는 어, 단기적인 숫자의 등락폭을 보고 투기로 다가가는 게 아니라 어, 이제 방향성을 짚어서 미리 선매집으로 진행을 해야 이제 우리가 보다 원하는 목표로 이렇게 어, 정직한 투자로 다가갈 수 있는 것이고, 단기적인 등락폭에 의해서 수급 테마주를 쫓아가다 보면 어, 계좌의 손실의 폭을 키워갈 수 있는 것이니까 어, 이 말 어, 다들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어, 금일 또 어, 자율주행 관련주에 대한 흐름폭도 체크해 볼 수 있는 시장이었습니다. 이제 이게 어떤 이슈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특허청에 따르면 자율주행 분야의 에이아이 특허 출원이 어, 이제 이천십육 년을 기점으로 연평균 오십 퍼센트 이상 증가하면서 이제 아까 앞서 띄워드린 기사처럼 애플카 어, 완전 자율주행 전기차 산업에 대한 국내 기업들의 수혜가 예상되고 있고, 어, 이제 또 다른 이슈를 한번 또 말씀드리자면, 어, 독일이 어, 내년부터 완전 자율주행차를 일반 도로에서 운행하게 하는 첫 국가가 될 전망으로 이제 인공지능을 통해 어, 자율주행의 안전성과 신뢰성을 높이는 기술 수요가 더욱 거세지면서 이에 따른 기대감을 통해서 자율주행 시장에 대한 어, 수급을 이끌어 당겼다고 체크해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또 하나 이슈를 한번 띄워드리자면, 어, 한국자율주행산업협회 설립준비위원회는 서울 세종대로 대한상공회의소에서 한국자율주행산업협회 발기인 총회를 어, 개최했다고 밝히면서 현대차, 모-, 현대모비스, 만도, 쏘카 등 열 개 기업 기관들이 우선 참여했으며 육십여 기업 기관이 창립 회원으로 추가 참여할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 자율주행 산업 어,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해 어, 정책 기획, 어, 기반 구축, 산업진흥 국제협력 등을 추진할 계획으로, 어, 금일시장 요약해드리자면, 어, 이제 바이든 행정부가 인프라 구축에 의해 거대한 자금을 쏟아붓고 친환경 자동차 산업에 대한 발전을 투자하겠다고 밝힌 시점에서 어, 애플카가 극비로 한국으로 건너와 배터리 핵심 기업 어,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엘지전자를 만나고 추가적으로 한국 정부는 이제 한국 자율주행 산업협회 발기인 총회를 개최하면서 원활한 사업 추진을 위해 교토국토부와 어, 산업통상자원부 두 개 부처에 동시 설립 허가를 신청했다고 밝혔습니다. 어, 이 모든 것을 짐작해 보았을 때 전 세계적으로 탄소 중립 기후변화에 대한 대책을 모색 중에 있고, 어, 이제 바이든 어, 정부의 출범 이후 이에스지 경영을 강조했습니다. 어, 이렇게 되면 어, 친환경 자동차에 대한 전반적인 산업의 어, 방향성을 이미 미리 체크해 볼 수 있었던 시점이죠.
어, 지금의 시세 부각은 당연한 것이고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시장의 방향성과 모멘텀을 항상 어, 살피라고 말씀드린 부분이었습니다. 이제 친환경 자동차에 대한 전반적인 산업 기술들이 어, 더욱 성장을 가해줄지 체크해보면서 어, 내일 시장 짚어드리도록 할 테고, 어, 내일 또 꾸준하게 시장의 방향성을 봐드리는 어, 여러분의 눈이 되드릴 테니까 어, 내일도 열심히 집중하면서 잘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어, 그럼 여기까지 마무리하면서 추가적인 시장의 방향성이나 브리핑에 대한 정보 얻고 싶은 분들은 댓글 하단창에 링크 띄워드렸으니까 어, 체험 신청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